이번 주도 카카오 정밀 진단 안 해주고 갈 수가 없죠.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카오가 자식들이 많지 않습니까? 다 합쳐서 카카오 그룹사가 카카오예요. 일단 뱅크, 카카오뱅크가 있고요. 페이 유명하죠. 엔터, 게임, 요렇게 4대 계열사예요, 카카오에. 근데 이 밑에 뭐 카카오 부동산이나 뭐 몇 개 더 있는데 보험, 카카오 보험도 있고, 그건 이제 보험 부동산 이런 건 뱅크에 들어가고요. 그럼 카카오 페이, 저기 그 카카오 택시도 있는데 그 페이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밑에 이제 세부적으로 사업들이 있는 거고, 크게는 4개입니다. 뱅크, 페이, 엔터, 게임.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죽을 쓴 게 뭐냐? 얘입니다. 망했어, 망했어. 얘는 완전 똥망했어요, 카카오 게임즈는. 그러니까 게임의 핵심은 뭐냐면 신작의 흥행인데 뭐 되는 게 없어. 한마디로 적자야, 적자. 만년 적자. 그 다음에 페이는 적자였으나 둘이가 안 좋았어요. 둘이가 작년에 카카오 적자를 키우는데 1등 공신인데 다 헤쳐먹었는데 적자인데 올해 한 여름부터 좀 흑전될 것 같다. 그리고 삼성페이가 결제가 가능하게 만들겠다. 그리고 뭐 중국하고 뭐 연계해가지고 뭐 하겠다. 이거는 수익률이 현재는 적자이나 수익률이 개선될 거다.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 제일 잘 나가는 거는 뱅크예요. 얘는 수익률이 너무 좋아. 특히 부동산 너무 잘 나가. 주식담보대출 뭐 엄청나게 해먹었어요. 지금 뱅크 실적 한번 읊어드릴까요? 뱅크는 작년에 이자 수익만 2조 481억 원, 1년 전에 1조 2,900억 원, 58.9% 증가했고요. 마진율, 이자 수익, 장난 아니고, 주식담보대출이 1조 2천억 원이던 게 9조 1천억 원, 7배 증가했대요. 와, 엄청나죠? 대출이 증가하고, 연체율은 0.49%. 얘가 지금 최고 효자야, 뱅크가. 그 다음에 엔터는 좀 말썽이 많아가지고 얘는 흑자는 흑자야. 좀 말썽이 많아가지고 뭐 요렇게 해서 토탈 좀 카카오 치고는 소폭 흑자인데 개선이 됩니다. 얘 실적은 요렇다고 일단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일봉 봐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자, 대부분 카카오를 지금 가지고 계신 14만원대 고객 여러분, 16만원대 2년간 암유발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 잘 들으십시오. 자, 주봉 한번 봅시다. 자, 주봉장에서 수급이 대량으로 들어오고요. 외국인이 많이 샀어요. 대량으로 현재 눌림목 중이에요. 누르면 또 갑니다. 에이, 이마이 가가지고는 간에 기별도 안 오는데, 자, 간에 기별도 안 온 거 모으면 돈 됩니다. 월봉 보십시오. 월봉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2년간 하락시키고요. 여러분들 후회도 많이 하죠. 아, 내가 미쳤지. 내가 왜 카카오를 사가지고, 안 샀으면 내가 타임머신 타고 그때로 3년 전으로 나 돌아가면 절대 카카오를 사지 않으리라. 내가 장담하건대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셔 그때로 가셔도 또 삽니다. 예. 자, 그래서 주식은 여러분들 샀는 게 잘못한 게 아니고 대응의 영역이다. 아시겠습니까? 대응 잘하면 됩니다. 에이, 안 오르는데 뭐 대응이 있나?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 안 파신 것만 해도 잘하신 거예요. 바닥에서 팔면은 진짜 이거는 평생에 후회할 짓을 지금 일단 안 하신 거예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뭐 별 차이 나나? 이제 한번 보십시오. 이게 시간의 문제입니다. 시간의 문제지. 기다리면은 제가 늘 주장하는 9만원, 10만원, 12만원, 결국은 14만원 갑니다. 예. 불안하죠? 야, 네가 종목진단 카카오 한 주만 안 해도 나는 불안감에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그래서 여러분들 불안하지 말라고 또 영상 또 남기지 않습니까? 예? 물론 개인적으로 보면 조회수가 카카오가 잘 나와요. 자, 지금은 21선에 매물 소화 중이에요. 이거 매물, 이거 월봉입니다. 월봉이라서 이번 주 가나 안 가나 하시면 안 되고 이번 달 가나 안 가나 이런 겁니다. 이번 달은 양봉 달이죠. 2월은 양봉이에요. 2월 중에 요 20일 이평선을 뚫을 것 같아. 뚫으면 얼만데 일단 6만원은 뚫을 것 같아요. 와, 내 38,000원 또 받는데 6만원만 가도 내 소원이 없겠다 하시는 분들 많죠. 그냥 6만원을 종착지로 생각하지 마시고 6만원 가면 이제 8만원 가는 겁니다. 8만원 가면 이제 10만원 가는 겁니다. 요렇게 순차적으로 기다리십시오. 갑니다. 회복 줍니다. 결국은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신기한 주식 투자. 자, 이제 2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까지 바쁘게 달려왔고 정말 엄청난 수익들을 드렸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무료로 이렇게 핵심 종목 날아가는 거 추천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월 달에도 지금 1월 초반부터 네오셈 37%, 캡스톤 파트너스 53%, 흥구석유 39%. 자, 이거 왜 올라가는지는 제가 뭐 그까지는 문자로 뭐 다 안 알려드립니다. 그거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이건 대부분 단타고, 빠른 거는 한 이틀, 좀 긴 거는 한 일주일, 진짜 긴 거는 2주일 안에 끝납니다. 그렇게 요렇게 해서 딱 먹으면 정말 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월 달에도 정말 좋은 수익 냈고요. 요거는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몇 프로 수익 냈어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는 진짜로 요렇게 수익 냈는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요 문자 사이트를 딱 보시면요, 요렇게 메뉴 다 있고, 전송 내역에 보시면은 있죠. 네오셈 이렇게 1월 2일, 3일, 9일 요렇게 세 번 한 500분 조금 넘게 추천드렸고요. 네오셈 딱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32분한테 전송이 됐고, 요렇게 문자가 딱 나갑니다. 요 형식대로 딱 나가면은 차트를 한번 딱 보시면요, 문자 나간 날짜가 여기입니다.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목표가 넘어섰죠. 근데 제가 넘어서는 것까지 여러분 뭐 알 수는 없어요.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틀 만에 37% 먹으면 아주 훌륭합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보시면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해서 510분한테 다음 날 1월 2일, 그 다음 1월 3일 날 딱 문자 보내드렸고, 요날 문자 드리고 4거래일 만에 목표가 요렇게 달성했습니다. 윗꼬리 달 때 팔았고요. 이 뒤에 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까치밥 주든지 베푸시든지, 우리는 요거만 먹고 빠지면 됩니다. 정확하게, 예, 바닥 칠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목표가 도달했고요. 수익은 53%나 됩니다. 요렇게 수익 잘 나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흥구석유, 이번에 홍해 후티 때문에 흥구석유가 많이 올랐죠. 자, 요것도 정확하게 문자로 추천을 보내드렸고요. 흥구석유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24분한테 추천드렸고, 요거는 추천드린 자리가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많이 올라갔는데요. 거의 종가 무렵에 많이 올라갔는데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이게 눌림목으로 보거든요. 요렇게 누르고 다시 가는 자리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거의 40% 수익 냈어요. 수익률은 2월 달에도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요. 그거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자기가 궁금한 종목 보내시면은 제가 영상이나 문자로 혹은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진단해드리고 뭐 나는 보낼 내용 없다 그러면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신청해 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요렇게 2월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2월 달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갈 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많이 해주세요.